전도서 10장 16절에서 20절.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제목은 이 복이 있는 나라입니다. 복이 있는 나라. 그 17절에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그랬는데, 예, 복이 있는 나라 제목입니다. 복이 있는 나라. 여기 16절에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랬고 17절에는 복이 있도다 그랬는데, 이 화가 있는 나라가 있고 또 복이 있는 이 나라가 있는 겁니다. 이 화가 있는 나라, 여기 16절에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예, 왕이 어리기 때문에 이 대신들이 아침부터 잔치한다. 이 대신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해나가면서 이 방탕하게 나아가는 그러한 나라는 이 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왕이 어리기 때문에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대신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것을 해나가고 또 법과 이 규칙이 무시가 되고 또 질서가 다 무너지는 겁니다. 우리 앞에 6절과 7절에서도 보았지만 이 질서가 다 무너지는 거예요. 우매한 자가 높은 지위를 얻고 오히려 이 부자, 오히려 지혜롭고 또 높은 자리에 있어야 될 사람들은 낮은 지위에 있고 종들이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처럼 땅에 걸어다니고 이 질서가 무너지고 다 뒤바뀌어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나라는 이 화가 있다, 망한다는 겁니다. 망한다. 왜 망하는가? 결론적으로는 이 믿음에 서지 못했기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이 왕을 세우고 왕을 폐하고 하는 그 모든 것은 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로마서 13장에서도 쭉 증거하고 있듯이 모든 권세는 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 그랬는데, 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이 왕에게 공손한 것, 또 주권자에게 공손한 것, 그것이 믿음을 쓰는 겁니다.
우리 앞에서도 쭉 이미 10장이어서도 보았듯이 이 우매한 것이 주권자에게 공손하지 않는 것이 또 우매한 것이다. 우리가 이미 앞에서 살펴보았는데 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 그랬으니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그 눈에 보이는 왕에게 잘 또 공손하게 나아가는 것, 그 믿음을 쓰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고 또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또 화를 입지 않는 이 형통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왕이 자기 일을 제대로 못할 때에도, 왕이 자기 해야 될 일을 잘 못할 때가 있어요. 오늘 말씀처럼 육신적으로 어리든지 또는 인격적으로 아직 성숙하지 못했든지 또는 지혜가 부족하든지 어떠한 이유로든 이 왕이 해야 될 일을 잘 못할 때가 있는데, 하지만 그때에도 이 대신들이 자기 위치를 잘 지키면서, 우리 4절에서 그랬지 않습니까? 4절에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그러니 왕이 자기 일을 잘 못한다 할지라도 대신들이 자기 자리 떠나지 않고 잘 위치를 지키면서 맡은 바 일을 바르게 해 나아가면 그때에 그 나라는 굳게 서고 또 잘 세워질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하는 나라는 이 화가 있다. 이 반면에 17절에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다 그랬는데 이 왕은 존귀하다는 겁니다. 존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왕은 존귀함을 지키면서 또 대신들은 취하지 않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않고 힘을 다해서 충성을 할 때 그 나라는 복이 있는 나라, 또 잘 되는 그러한 나라가 되는 겁니다. 여기 대신들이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다 그랬는데 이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다. 말 그대로 이 힘을 얻기 위해서 먹는 겁니다. 힘을 얻기 위해서. 그저 방탕하고 술 취하려고 뭐를 먹고 마시는 그런 것이 아니고 그 나라의 일을 잘하기 위해서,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힘을 얻어야 돼요. 그러니 힘을 얻기 위해서 이 음식을 먹는 겁니다.
그러니 대신들이 이 힘을 얻기 위해 음식을 잘 또 먹고 그 힘으로써 나라의 일을 또 잘 해나가며 다스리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 그때의 왕은 자기의 존귀함을 지키면서 또 지혜로 백성들을 잘 다스릴 뿐 아니라 이 대신들과 백성들이 기력을 보할 수 있도록 정할 때에 이 먹을 것을 잘 공급해 줘야 됩니다. 왕이 해야 되는 일은 그 백성들이 또 대신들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그 정한 때에 때를 따라 그 음식을 잘 먹을 수 있게 먹을 것을 또 잘 공급해 줘야 돼요. 그래야 대신들과 또 모든 백성들이 그 음식을 때에 따라 먹으면서 그 음식으로서 힘을 내서 또 각자의 위치에서 또 모든 일들을 바르게 해나갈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나라가 이와 같고 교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교회도 이 교역자는 성도들에게 영적 양식을 때에 따라서 잘 공급해 줘야 되는 것이고, 또 그때에 이 장로나 집사 세상에 취하지 말고 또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에 이 충성을 다할 때에 그때 교회가 바로 세워지는 것이고 또 복 있는 그러한 교회가 또 되는 겁니다. 18절에 게으른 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 즉 집이 새느니라. 이 게을러서 손을 놓고 집을 돌보지 않고 있으면 이 서까래가 점점 내려앉는 겁니다. 또 그 집이 점점 새요. 그래서 비가 오면 그 빗물이 새고 점점 새는 겁니다. 그래서 할 일을 잘 해야지, 할 일을 하지 않고 이 게으르고 손을 놓고 있으면 이 점점 내려앉고 점점 이 집이 새는 겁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남편이 해야 될 일 잘 해야 되고 아내가 자녀가 해야 될 일 잘 감당해야 되는 거고, 나라에서도 왕이 해야 될 일, 신하가 해야 될 일, 백성들이 해야 될 일, 교회에서도 목사가 해야 될 일, 장로가 할 일, 집사가 할 일, 각자의 위치에서 그 해야 될 일 손을 놓지 않고 잘 또 열심히 해 나아가야, 그래야 바로 세워지는 것이지, 그러지 않으면 점점 내려앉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내려앉고 또 조금씩 조금씩 비가 새고 결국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19절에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해서 베푸는 것인데, 그런데 희락이 없는데도 이 방탕해서 잔치를 하고, 참된 희락이 없는데도 그저 먹고 마시기 위해서, 즐기기 위해서, 그래서 방탕해서 이 잔치를 하는 거, 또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다 그랬는데, 이 생명을 기쁘게 하지 않고 육신을 기쁘게 하면서 이 돈을 쓴다 하는 거, 이것 또한 다 망할 징조인 겁니다. 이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그랬어요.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그러니 돈을 가지고 참으로 생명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일에도 돈을 쓸 수 있는 것이고, 참된 희락을 위해서 기뻐하는 일, 잔치를 베푸는 일에도 이 돈을 쓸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면에 또 반대의 입장에서도 반대의 일에도 쓰일 수 있어요. 돈이 육신을 기쁘게 하는 일에도 쓰일 수 있고, 또 방탕하는 일에도 이 돈이 얼마든지 쓰이며 또 이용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러한 물질을 가지고 참으로 영적 기쁨이 있고 참으로 생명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일에 써야지, 그러지 못하고 방탕하며 술 취하며 세상에 빠지고 육신의 쾌락을 쫓아가는 그러한 일에 이 물질을 쓴다 하는 것, 이것 또한 이 화가 있는 나라, 이 망하는 나라가 되는 또 지름길인 겁니다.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가지고 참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또 우리의 생명이 자라나며 생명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일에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바르게 써야 됩니다. 돈도 마찬가지고 건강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또 우리 육신도 그렇고 모든 것들을 바로 써야지, 그렇지 못하면 그러한 나라 또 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쾌락을 쫓아가는 거 다 망할 징조인 겁니다. 노아 시대에도 소돔 고모라 시대에도 똑같았던 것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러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다 망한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 해야 할 일 하지 않고, 해야 될 일은 하지 않고 그저 육신의 쾌락을 쫓아가면서 이 방탕하는 그러한 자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점점 더 망해가는 겁니다. 점점 서까래가 내려앉는 것이고 점점 비가 새는 것이고, 그러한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점점 망해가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우리는 우리 위치에서 해야 될 일, 마땅히 해야 될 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고 또 자기 위치를 지키면서 해야 될 일, 또 우리 어제 살펴본 말씀처럼 이 연장의 날을 가는 그러한 생활, 우리가 날마다 해야 될 자기 일인 겁니다.
평안할 때에 나중에 언제 갑자기 이 연장을 쓰게 될 일이 올지 몰라요. 그러니 평소에 이 연장의 날을 잘 갈아두는 그러한 생활 또 우리가 자기 위치에서 해야 될 일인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들 우리가 해나갈 때에 그때 우리의 생명이 자라나는 것이고 그때에 또한 잔치집 같은 그러한 이 기쁨이 있는 겁니다. 마지막 20절에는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이 왕이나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 왕이나 부자 저주하지 말라는 거, 이 윗사람을 저주하지 말라는 겁니다. 윗사람 저주하거나 이 비방하지 말라. 침실 같은 이 은밀한 곳에서 하는 말이라도 이 새어나갈 때가 있습니다. 세상 속담에도 낱말은 쥐가 듣고 반말은, 아니 반대인가요? 낱말은 새가 듣나요? 뭐가 됐든 새가 듣고 또 쥐가 듣고 아무도 안 듣는 것 같아도 밤이든 낮이든 다 듣는 사람이 또 있기 마련인 겁니다. 이 말이 새어나갈 수 있어요. 침실에서 은밀하게 하는 말이라 할지라도 또 마음속에, 심중에, 마음속에 혼자만 간직하고 있는 것이다 할지라도 이 무의식적으로 또는 실수로라도 마음속에 있는 것이 또 겉으로 나타나게 되는 그러한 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밀이 없다는 거예요. 비밀이 없습니다. 왕을 저주하고 부자를 비방하고 윗사람을 또 험담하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결국은 다 돌고 돌아서 결국은 다 또 들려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주하지 말라, 저주하지 말라. 이 윗사람을 저주하는 거, 이거 여러 가지 면에서 합당치 못한 겁니다. 먼저는 이 윗사람을 저주한다는 거, 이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는 겁니다. 앞에서도 증거했지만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권세자를 세우는 것이다. 그랬는데 그 권세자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저주하고 비방하는 것은 그 권세자를 세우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밖에는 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저런 사람을 왕으로 세우셨는가? 하나님이 왜 저런 사람을 윗사람으로 세우셨는가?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것밖에는 되지 않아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 이 죄를 짓는 것이 되는 것이고, 또 윗사람을 비방한다, 저주한다 라고 하면 이 윗사람의 우리가 지도와 인도를 잘 받아야 되는 것인데 내가 비방하고 저주하는 사람의 그러한 인도와 지도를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싫어하는데 그 사람의 인도하는 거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 이 기력을 보할 수 있는 그러한 양식을 또 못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결국은 또 자기에게 손해가 되는 겁니다. 기력을 보할 수 있는 그러한 양식을 정한 때에 따라서 이 윗사람을 통해 계속 받아야 되는데 또 그것을 못 받으니 또 결국은 자기에게 손해가 되는 것이고, 또 윗사람이 부족해도 서로 도와가면서 서로 도와주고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자기 위치에서 또 충성하며 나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 그 단체, 나라든 가정이든 교회든 서로 도와주지 못하고 부족한 채로 내버려 두는 것이니 또 결국은 또 다 무너져 갈 수밖에, 점점 무너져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섭리, 우리가 믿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질서와 자기 위치를 잘 지키고 나아갈 때에, 그때에 자기 자신도 복이 있는 것이고 그러한 나라, 그러한 가정, 교회도 또 복이 있는 것이고 또 그때에 하나님께도 영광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신 자기 위치에서의 해야 될 일, 우리가 충성되이 잘 감당해 나아가는 것, 그것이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길이고 방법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복이 있는 나라 그랬어요. 복이 있는 나라. 나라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참으로 복이 있는 그러한 삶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자기의 위치, 자기 자리를 잘 지키며 충성을 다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이 있는 나라로 또 복이 있는 가정으로 또 복이 있는 교회로 세워져 나가야 되겠사오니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 안에서 자기에게 주신 위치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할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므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은혜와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